안 올라가지. <laughs> 절대 안 올라가지. <laughs> 그렇게 되는 겁니다. 4개월 전에 베이퍼 와플 거품이다 기다려라 해서 기다렸는데 가격이 더 오름. 그 친구 자이 모나리, 아마 이 모나리자 친구인 것 같은데 그 내 거 영상 안 봤나? 내가 이 영상에서 얘기했을 텐데 그 범고래 덩크 거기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베이퍼 와플 거민도 시세가 떨어졌거든요? 근데 그 본인들이 원하는 뭐 그렇게 드라마틱한 폭락 있잖아요. 예를 들어 그게 뭐 예를 들어 그때 시세가 90만원이었다 칩시다. 그럼 뭐 한 50만원대까지 꼬라박기를 기대했나봐. 한 80만원 요 정도까지 내려갔어요. 내가 내려간 거 날짜까지 캡처를 해가지고 거기 영상에 다 첨부를 해놨거든요. 그래놓고 내가 틀렸대. 아니 그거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씨발, 나는 내 말이 맞고 그건 수치로 증명이 되는데 내 말이 틀렸대. 모르겠어요. 그분들이 나는 도대체 뭘 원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나는 그분들의 니즈를 다 충족시켜 드릴 수가 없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그거 웃긴 게 또 뭔지 알아? 만약에 예를 들어 베이퍼 와플이 그렇게 본인들이 원하는 뭐 4, 50만원대까지 꼬라 박았다 칩시다. 4, 50만원대까지 꼬라 박았어. 그러면은 그때 산다 칩시다. 아니야, 아니다. 4, 50만원대까지 떨어지지? 안 사.
어? 이거 90만 원에서 4, 50만 원대까지 떨어졌어? 그럼 이거 더 떨어지겠는데?
이러면서 안 산다니까? 그 새끼들은 애초에 그냥 상한선 하한선이 없어. 그냥 자기가 무조건 세계에서 제일 싸게 사야 돼. 그냥 예를 들어 시세가 50만원인데 어쩌다 운 좋게 자기가 40만원에 사는 거 이런 거 아니면 만족을 못하는 새끼들이야. 어? 알겠냐고! 그런 애들 니즈를 내가 어떻게 맞춰줘? 내가 걔네가 원할 때마다 시세가 50만원짜리를 40만원에 어떻게 던져주냐고! 나 진짜 너 머리가 띵해. 쓴이들. 나 너무 힘들어. 아, 머리 아파. 아, 나 지금 어질어질해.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막 쓰니 쓰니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그 고기 남잔가? 그 사람 그 허버허버 그거 썼다가 그 집중 포격 그 당하는 거 보니까는 나도 이거 이러다가 이 새끼 알고 보니까 머리도 약간 탈코한 딱 그쪽 기장 정도 되는 것 같고, 이 새끼도 혹시 페미 유튜버 아니냐 이러면서 약간 좌표 찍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 쓰니 연대해 지지해 뭐 우리 리나 언니 막 이런 거 쓰고 그랬다고. 저는 그런 방송 아닙니다. 제가 다른 욕들은 다 참아도 페미니스트 그건 견디기 힘들 것 같네요. 그런 좀스럽고 민망한 그런 응애 세력들의 응애 그건 견디기 힘들 것 같네요. <laughs> 저는 한다면 하는 남자, 한남 오파드입니다. 아시겠죠? 저 팸이 아니에요. 저는 한남! 한남 오파드입니다. <laughs> 어딨어? 그 글 내가 봤는데, 아, 이거다. 그러니까 이 친구거든요? 이 글인데 이게 총 149족이래요. 그러니까 유불 매입을 한 거죠, 이 친구는. 근데 일단 먼저 이 친구는 이거 업자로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남해에서는 그 이제 업자 회원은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저거를 본인 발이 149개여가지고 저렇게 사놓은 건 아닐 거 아니야. 뭐가 됐든 어디다가 갖다 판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149족이면은 그냥 국세청이고 어디를 가도 149족을 판매한다? 이거는 사업성이 있다고 봐요. 연속성이 있다고 보고. 업자 회원이잖아. 왜 안 쳐내는 거야? <laughs> 저거 업자 회원이잖아. 저거는 남해에서 찌르면은 무조건 저거는 잘려 나가지. 옆 동네 분이 타투 하시는 분 같은데, 근데 그거예요. 지금 개인이 149족을 샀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이런 사람이 한둘일까? 제가 봤을 때 유불 시세가 안 떨어지는 거는 이것 때문이에요. 이제 사람들이, 제가 이제 다른 영상 이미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그 션 클리버 덩크를 들고 이렇게 찍은 영상에서 이미 한 마리기는 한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라이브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은, 이제 솔직히 말해서 신발이 신발이 아니에요. 이제 이거를 투자 가치가 있는 투자 상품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꽤나 적지가 않아요. 꽤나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이게 그 정상적인 패턴을 <laughs> 벗어나게 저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매수 벽 같은 거를 치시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 근데 저게 맞을지 아닐지, 현명한 판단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어요. 저분이 얼마에 구매하셨는지도 솔직히 모르겠고. 아무튼 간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거지. 그래서 이제 예전처럼 이렇게 스우시 그래프대로 가는 게 아니다. 유니버시티 블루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내가 생각할 때 좀 이 투자 품목으로 들어가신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생각한 것보다도 더. 그런데 이제 해외 시세 제가 얘기한 대로 벌써 한 일주일 만에 이제 30, 40달러 빠졌는데, 이게 발매한 지 지금 뭐 두 달, 세 달이 지났습니까? 아니면 뭐 1년, 2년이 지났습니까? 이제 발매하고 막 받고 팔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시세가 내려가고 있다. 그러면 더 내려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 내려갈지 뭐 그런 것들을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이 조던 1이란 거에 나는 그 어느 정도 한 50만 원의 벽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나는 아니 본인 돈 이제 본인이 사서 쓰시는 거니까, 그래 저희 예를 들어 유니버시티 블루를 40 초반에 매입했다고 하더라도 1년 정도로 보면은 수익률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또 해요.
아닌가? 40 초반은 좀 센가? 뭐 암튼 그렇기는 한데 나는 저거를 이제 자랑하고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유니버시티 블루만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서 뭐 그렇긴 한데 유불 선택이 나는 옳은 선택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렇게 backdoor를 할 거였으면, 아니 저렇게 만약 매입을 할 거였으면은 나 같으면 그냥 자데킥스에서 pre-order를 했지. 자데킥스에서 코드 쓰면은 200달러였나? 200달러 미만까지도 구매 가능하지 않았나? 그렇게 사면 관세 다 내고 해도 30 초반에 어차피 저거 묵힐 거잖아. 그러면은 자데킥스가 보통 발매하고 한 2주에서 3주 뒤에 제품을 보내거든요? 그때 받아도 되잖아. 그렇게 사는 게 낫지 왜 저렇게 매입을 하는 건지 나는 좀 잘 이해가 안 가요. 중국도 개인이 저거 하려고 대출받고 하던 거 정부가 막았다던데 그게 이제 재작년 9월 얘기죠. 근데 이제 여러분이 반대로 이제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는 그거예요. 저렇게 지금 매입을 한 개인이 150족을 했다. 그런 정도면은 한두 명이 아닌데 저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사람들 때문에 시세가 이제 내려가지 않게 방어는 됐지만 이제 올라가더라도 올라갈 때도 이제 그때는 이제 적이 되는 거예요. 나는 한 이거를 50만 원대를 적정가로 보고 있는데 얘는 45만 원을 적정가로 보고 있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45만 원에 갑자기 그 매수벽 150족 이렇게 딱 있는 거야. 안 올라가지. <laughs> 절대 안 올라가지. <laughs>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저런 것들은 생각을 잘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유불은 내가 봤을 때 이제 약간 슈테크다 뭐다 해가지고 지금 들어간, 그러니까 솔직히 당첨된 분들 뿐만이 아니고 저걸 들어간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도 내 유튜브에 그런 식으로 댓글을 다는 것 같아. 아니 자꾸 이게 뭐가 박살이 났냐 뭐라고 하는데 내가 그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잖아요. 55만원에서 30 후반대까지 꼬라 박았는데 하한가가 30%라고 하한가 이상으로 꼬라 박았는데 그걸 꼬라 박았다라고 하지 뭐라고 하냐고. 하한가를 쳤는데 하한가를 우리말로 되풀이하면 꼬라 박았다잖아요, C8. 근데 뭐 이게 뭐 개박살인가요? 막 이러면서 나는 저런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 유니버시티 블루에 대해서 솔직히 부정적인 것도 아니에요. 나는 객관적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게 본인들의 약간 이익에 반하는 그런 의견이니까 그런 댓글을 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스탁엑스 시세를 보고 들어간 것 같다 그러는데 스탁엑스는 제가 왜 시세가 늦게 떨어지는지 대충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오늘 방송 초반부에 그 이제 스톡엑스의 배송 시스템 크림이나 솔드아웃이랑은 다르다고, 거기는 진짜 다음날 안 보내면은 바로 그냥 거래 취소시켜버린다고, 페널티 매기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이제 나라만의 이제 그런 중개 플랫폼들의 특성들이 있는 건데 그런 걸 전혀 모르고 아, 해외는 시세 방어 잘하네 막 이러면서 그 들어가신 거, 그거는 이제 본인들 판단이니까 그거에 대한 책임들 본인이 지시는 거죠. 그러니까 유불 수량이 13만에서 15만 정도 풀리지 않았나요? 그냥 찌라시로는 뭐 그렇기는 하죠. 근데 찌라시는 찌라시일 뿐인 게 결국 오피셜로 뿌리질 않으니까 나이키에서는 그 이제 뭐 다크모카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10만 족 초반이라는 얘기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뭐 12만 족이라고 그랬다, 15만 족이라고 그랬다, 18만 족이라고 그랬다, 누구는 뭐 24만 족이라고 그랬다고 막 그냥 말들이 다 제각기였어요. 그러니까 초반 말한 것대로 12만 족이었으면 유불보다 뭐 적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에 대한 진위 여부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많다 적다가 아니고 그냥 대략 10만 족 이상 풀렸으면은 우리가 코트퍼플, 로얄토, 다크모카 모두 다 수량 적게 풀렸다고 얘기 안 하지 않냐고. 그냥 존나 많이 풀렸다, 풀린다, 그냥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된다고. 그냥 이거보다 적네 마네 그렇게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그거에 대한 근거를 가져와 봐라. 못 가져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걸로 싸우는 건 의미가 없는데, 아니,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니까. 씨발, 내가 말한 대로 지금 여태까지 그 유니버시티 블루에 가갖고 뭐 틀린 게 있냐고! 단일도 없는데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쓰니들 나 너무 힘들어. 아.